작년부터 현재까지도 우리나라 밀리터리계에서 가장 이슈와 논란은 바로 우리나라에서도 만들겠다고 한 항공모함일 겁니다. 7만 톤 이상의 중형 항공모함도 아니고 경항공모함이 굳이 필요하느냐? 국목적과 임무가 무엇이냐? 는 등 논란이 많습니다. 항공모함이 전투에 있어서 어떤 이점을 발휘하기에 모두가 항모를 가지려 애를 쓰는 걸까요? 최근에는 방산업계에서 경항모용 한국형 전투기인 KF-21 네이비의 개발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어서 흥분되는데요. 오늘은 대한민국의 경항공모함 프로젝트 CVX가 어떤 수맥을 가지고 있으며 여러가지 문제점이 터지고 있는 F-358과 경항공모함 계획에 논란이 일고 있는 이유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CVX가 7만 톤급의 중형 항모에 KF-21 네이비가 함재기로 선택된다면 어떨지도 생각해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해군에서 추진하려 하는 경항공모함 CVX는 길이 265m에 폭 43m, 경하 배수량 약 3만 톤에 만재 배수량은 약 4만 5천 톤 정도의 덩치를 가진 작은 항공모함입니다. 실질적으로는 만재 배수량 5만 톤 가까운 덩치가 될 것으로 내다보는 시각도 있는데요. 경항공모함이기는 하지만 남쪽 섬나라에서 나올 이즈모급 항공모함 버전이나 미국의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보다 전장과 전폭이 더 큽니다. 하지만 그래도 작은 덩치로 인해 함재기를 이함시키는 장치인 캐터펄트를 운영할 수 없으므로 GVX에서는 F-35의 수직 이착륙기 버전인 F-35B 라이트닝 10여 기 운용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약 600여 명의 승조원이 탑승하게 되며 자체 AESA 다기능 레이더를 갖추고 해공 함대공 미사일, 근접방어 무기체계, 어뢰 대항 체계로 소소로를 방어하는 기능을 갖출 예정입니다. 여기에 회전악기로는 상록공격 별기 상복기 동엽기, 해상작전셀기, 교조불가 등을 함재 운용할 것이라고 합니다. F-35B의 수직 이착함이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 갑판을 특수 재질로 만들 것이라 하는데요. 스키점프 택하였을 경우 비행갑판이 경사지는 이유로 헬기의 수용 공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평평한 경갑판형으로 전조할 것이라고 합니다. 해상 조기 경보를 위해서는 무안정전기, 조기 경보와 함께 F-35의 저항성 데이터뱅크를 활용하는 방법 등을 고려하고 있으며 CVX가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 작전을 실시할 경우에 한해서는 육상의 공군 가지에서 발진하는 공군 2737 조기경보 통제가의 지원을 받는 방안도 모색되고 있습니다. 올해 2021년에 공개된 이마저를 확인해보면 영국의 몰 엘리자베스급 항공모함처럼 함교가 둘로 나뉘어져 있는 것이 눈에 띄는데요. 하나의 함교가 피격되었을 시 다른 함교에서 역할을 이어받아 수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함으로 보입니다. 이에 맞춰 수중 스텔스 연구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이 연구는 COD-LAG와 같은 하이브리드 체계 혹은 국전기 계열 추진 체계일 것으로 추측되기도 하는데 소음을 감소시켜 적 잠수함에 탐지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연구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홍보용 CGI 자료에서는 백두산함이라는 함명을 쓰고 있는데요. CVX 경항공모함에서 사용하게 될 F-35B는 완전한 스텔스가 가능한 5세대 전투기입니다. 활동 여부가 많이 노출되는 지상의 공군기지보다 거의 탐지하는 것이 어려운 원해에서 F-358을 이륙시켜 작전을 수행할 경우 대북 억제력이 상당할 것이 기대된다는 점은 긍정적인 측면으로 고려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찍이 이 같은 한국의 경항공모함은 문제가 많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흥미로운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계속되는 논란 속에 얼마 전 우리나라 해군에서는 경항공모함 50문 50답이라는 정책 홍보 자료를 내놓았는데요. 이 내용 중 질문 43 항목이 눈에 들어옵니다. 질문은 경항공모함에 국외에서 구매한 전투기를 탑재하는 것보다 국내 개발 전투기를 탑재하는 것이 더 좋지 않나요? 라는 질문이었는데요. 이에 대한 답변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항공모함 탑재 전투기를 구매, 도입할 것인지 국내 자체 개발할 것인지는 아직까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항공모함 건조기간이 10년 이상 걸리므로 향후 다양한 방안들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KF-21 사업의 경우 지상 발진 전투기 개발 사업입니다. 경항공모함에서 운용할 수 있는 전투기는 별도로 추가적인 개발 사업을 추진해야 하기 때문에 상당한 개발 기간과 예산이 필요하지만 군 운용 요구 성능, 기술력, 생산 가능 시기 등 경항공모함 건조 완료 시기와 맞춤 수 있다면 국내 개발 전투기 사용도 가능할 것입니다. 즉 해군용 버전인 KF-21 네이비가 개발된다면 이를 경항공모함에서 운용할 가능성도 없지는 않다는 말로 들리는데요. 2026년 체계 개발이 끝나고 블록 1 양산 체계를 갖춘 후 KF-21이 블록 2단계에서는 함재형 전투기 파생형 개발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카이 측에서는 아직 KF-X 파생형은 소유군과 이야기되지 않은 내용으로 카이가 이야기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는 말을 남겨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건국대 항공우주설계 인증연구소의 이재우 교수는 최근 발표를 통해 한국이 미 해군의 항공모함처럼 사출기와 arresting wire hook 같은 기술을 확보해 CATOBAR 방식의 중형 항모를 운용하게 된다면 F-35C나 KF-21 네이비를 운영할 수도 있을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아직까지 군 당국이 발표한 것은 아니지만 국내 방위산업계에서는 경항모에 탑재할 해군용 KF-21 네이비의 개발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KF-21 네이비는 함재기인 만큼 설계 자체가 아예 다를 것이기에 정말로 나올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F-358이 완성된 5세대급 스텔스 전투기라고 알더라도 이보다 중형 항모에서 운용되는 KF-21 네이비가 더 낫지 않을까 조심스레 추측해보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야금과 같은 경량공모함의 많은 문제점들 때문입니다. 우선 가장 큰 문제로 지나친 가격과 빈약한 무장이 발목을 잡는 수직 이착륙 함재기 F-35B를 운용한다는 점인데요. 현재 상황으로서는 F-35B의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어 막상 항공모함 자체의 건조비보다 더 비싸질 것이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F-358의 가격이 치솟는 이유는 많이 사면 싸진다는 규모의 경제를 실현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원래 F-35B는 미국이 353대, 영국이 138대, 일본이 42대, 이탈리아가 30대, 싱가포르에서 12대를 도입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F-35B를 도입하기로 했던 미 해병대가 한 개 비행대에 편제된 전투기 16대를 10대로 줄이겠다는 발표를 내놓았는데요. 미 해병대의 F-35B 도입 물량은 최대 130여 대 정도 줄어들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138대나 되는 F-35B를 도입하겠다고 했던 영국에서도 F-35B의 도입을 줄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들은 2025년까지 48대의 F-35B 도입을 확정지었고 3월 22일 발표된 전력 개편안에 의하면 F-35B 전력을 그 이상으로 증강한다고 합니다. 확실히 알 수 없지만 영국 제1해군경의 예상에 따르면 그 수량은 60에서 80기 정도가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 이외에 나머지 F-358의 물량을 도입하는 데 쓸 예산을 아껴 영국의 6세대 전투기인 템페스트 및 무인 전투기의 개발에 쓴다고 발표할지도 모르는 상황인데요. 안 그래도 태부 구조가 복잡해 가장 비싼 5-358의 도입 물량이 줄어들면서 F-358의 가격은 더욱 비파질 전망입니다. 2020년 초 싱가포르는 12대의 F-35B를 27억 5천만 달러, 즉 현재 환율 기준 우리 돈으로 3조 700억 원 정도에 구매했는데요. 이들은 F-35B를 대당 2,558억 원 정도에 샀다는 이야기인데 문제는 이 가격은 기체 자체와 운송 및 훈련 비용만 포함된 것이라는 점입니다. 미사일과 같은 무장이나 부품 가격 등은 전혀 포함되지 않은 가격이 이 정도인데요. 이제 F-35B의 주문 물량이 줄어들면 이에 따라 F-35B 한 대당 가격과 함께 이를 지원하는 후속 군수 지원 비용도 함께 올라가게 될 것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5세대 스텔스기인 F-35B의 유지 보수 비용이 엄청나다는 점도 문제인데요. 게다가 F-358라는 기체는 현재 많은 결함을 드러내는 개발 중인 기체라는 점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인 업그레이드에 따른 추가 비용까지 더해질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군 당국이 추산한 F-35B의 가격은 대당 2,350억 원 정도이지만 가격이 오름만한 수많은 여건들을 고려해봤을 때 F-358의 가격은 F-22의 가격인 3천억 원을 넘어설 수도 있으며 이보다도 더 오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산을 아끼기 위해 경항모의 F-35B를 함재기로 사용했는데 그 비용은 7만 톤급 중형 항모에 F-35C를 운용하는 것보다 더 비싸질 확률이 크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가격이 이렇게 비싼 데에 비해 무장의 운용 능력은 형편없다는 점도 문제인데요. F-35B는 짧은 항주로만 있다면 STOVL 방식의 이착륙이 가능하지만 복잡한 노즐 기구, 기체 정면에 추가된 이착륙용 리프트 팬, 이를 구동하는 샤프트 등으로 인해 중량이 늘어났고 이에 따라 운동 성능이 떨어짐은 물론 성능이나 항속거리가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무장 탑재량마저 20%가량 줄어들어 버렸는데요. 사후정치인 에터멜트를 운용하는 CATOBAL 방식으로 이륙하는 F-35C의 경우 200파운드의 JDAM 항공 유도 폭탄 두 발을 삶을 수 있지만 수직 이착륙 버전인 F-35B에서는 화력이 떨어지는 1000파운드의 JDAM 두 발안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F-35B에서도 700파운드의 전투기용 핵폭탄인 B-62를 운용할 수 있지만 이건 핵전쟁을 유발할 수 있으니 일단 논외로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렸든 F-35B는 높은 가격에 비해 성능과 무장은 딸리니 지하평커 속의 숨은 적들을 상대로 제대로 된 작전을 수행할 수 있을지 의문이라는 점이 경항공모함의 가장 큰 문제점인데요. CVX는 앞서 F-35B를 초기 작전에 투입한다고 했는데 경항공모함의 경우 함재기의 숫자가 적고 탑재할 수 있는 항공연료가 충분하지 않아 많아봐야 항시 1회 F-35B를 초기 작전에 동원할 수 있다는 것도 문제인데요. 이는 곧 360도 전방위 감시를 제대로 수행할 수 없음을 말합니다. 하지만 이외에도 다른 문제점이 많습니다. 경항모가 도입되었을 시 가장 큰 문제는 충분한 소티를 확보하기 어렵다는 점인데요. 소티란 함재기의 출격 횟수를 일하는데 소티가 높으면 높을수록 더 많은 함재기로 더 많은 화력을 투사할 수 있음을 뜻합니다. CVX에 탑재되는 F-35B의 대수는 총 10여 개 정도에 불과한데 문제는 이 정도의 전력으로 우리 주변의 강대국들이 가진 항모를 상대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F-35B는 많은 유지 보수 작업이 필요해 워낙 가동률이 떨어지는 스텔스기인데다 아직 않은 검안 문제를 안고 있어 소타가 더욱 제한될 것이라는 점도 이 문제를 더욱 심각하게 하는데요. 대륙 국가의 랴오닝 항모는 만재 배수량 67,500톤의 정규 항공모 참이며 3-1 5 함재기를 현재 36대나 싣고 다니는 것으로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물론 J-15 같은 함재기로 F-35B를 상대하기는 어렵겠지만 아무리 F-35B라도 무장과 물량에서 너무 큰 차이가 난다면 적을 상대하기 어려워질 텐데요. 대륙에서는 랴오닝함에 이어 후속 항모인 산둥함을 실전 배치했고 앞으로도 만재 배수량이 8만 5천 톤에 이르는 항공모함을 건조해 배치시킬 전망입니다. 10여 개 정도의 F-35B를 탑재하는 CVX가 과연 이런 세력들에 맞서 충분한 소티를 발휘할 수 있을 것인가는 큰 문제인데요. 한반도처럼 주변에 항상 강대국의 대규모 함대가 존재할 경우 경항모는 충분한 저지력을 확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항모 운용 경험이 없으니 우선 돈이 적게 드는 경항모부터 운용해보자는 주장도 있습니다만 영국과 프랑스 일해군의 경험을 봤을 때 그다지 좋은 선택이 아닐 수 있을 듯합니다. 공공수직 이착륙기인 F-358의 운용은 헬리콥터의 운용과 유사하기에 현재 우리 해군이 독도함에서 쌓을 수 있는 경험에 비해 큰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인데요. 만약 경항모를 먼저 운용해보고 7만 톤급 중형 항모로 넘어간다 해도 이때는 또 다른 함재기인 F-35C가 필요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될 경우 함재기 라인업이 이원화되어 운용 비용이 상승하기에 차라리 처음부터 중형 항모에 F-35C를 운용하는 거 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싸게 먹힐 수 있다고 합니다. 아직 우리가 핵잠수함을 확보하지 못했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디젤 잠수함의 경우 활동시간의 쟁약 책문의 대양을 누비는 항모전단을 호위할 수 없으며 항모를 호위하기 위해서는 장기간 동안 물속에서 숨어 항모를 엄호할 수 있는 핵잠수함이 반드시 필요해지게 되는데 아직 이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없다는 점은 CVX를 거대한 표적으로 전락시켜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F-358의 구매 예산만 5-6조 원에 이를 것이고 F-358의 구매 예산만 5-6조 원에 이를 것이고 여기에 선체 건조 예산, 항모용 최신의 헬기 예산 등을 합해보면 10조 원에 육박하는 예산이 필요해지게 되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큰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면 경항모가 아니라 사출장치를 가진 7만 톤급의 중형 항모를 건조하고 여기에서 추후에 F-35C를 운용하든지 KF-21 네이비를 운용하는 것이 어떻겠냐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 듯한데요. 이렇게 된다면 강력한 해군 전용 조가경보 통제기인 E-2D 호크아이까지 운용할 수 있게 될 텐데 그리 된다면 정말 멋진 대한민국의 항공모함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상상해보게 됩니다. 레드플래그 훈련에서 있었던 이지의 컴퓨터 시뮬레이션 전투에서는 공중조기 경보 통제기의 도움을 받은 4대의 유로파이터가 8대의 F-35에 승리하기도 해서 했던 만큼 조기 경보 통제기의 존재는 전투력을 2배 이상 끌어올려주며 합입니다. 저희는 함재기로 F-35C를 운용하든 KF-21 네이비를 운용하든 사출장치와 arresting wire를 가진 7만 톤급 중형 항모에 찬성입니다.